안녕하세요, 원입니다. 자, 오늘 또 밤일마을에 출발하러 나왔고요. 금요일인데 어떨지 모르겠고 이 점 오 단계가 또 연기가 됐네요. 큰일 났습니다. 정말 힘들어지네요. 계속 이 점 오 단계 때문에 난리도 아닌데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 죽을라 합니다. 그 대리기사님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대리로 새롭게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. 이제 점점 갈수록 <laughs> 힘들어질 것 같아요. 택시기사님들은 자격증도 따야 되지만 저희도 자격증이 없어도 되니까 많이들 오시고 있는 것 같고, 보면 분위기가 기사님들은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. 오늘은 여기 뜬금없는 데 앉아있는데, 원래 저는 거의 여기 앉아있던지 여기 앉아있는데 푸주옥 옆에 오늘 조금 뜬금없는데 그냥 앉아있는데, 아, 콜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자, 지금 삼백 콜인데 금요일이라서 무조건 아홉 시에 진짜 많이 터질 것 같아요. 금요일이니까. 그 대신 열 시, 열한 시 밤일마을에 그때 제가 열 시에 여기 소하동 떨어졌을 때 있잖아요, 엊그제. 그때 밤일마을에서 콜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. 열 시 넘어서 열한 시 막 이렇게 계속. 자, 오늘은 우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해서 끝까지 해볼 테니까, 자, 끝까지 한번 같이 해보시죠. 형들도 어떻게 탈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타러 가시죠. 자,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 자, 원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찍다가 또 영상을 날릴 수, 지금 벌써 날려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. 우선은 광명에서 원천동 광교 가는데 철산 들렸다 가는데 오만 원이면 괜찮죠. 철산이니까 철산 들렸다가 광교 가고, 철산 근데 어디냐가 좀 중요한데, 근데 철산이 뭐 철산이죠 뭐. 그래서 바로 타고서 쭉 가면 되니까, 여기서 바로 타면은 한 삼십 분이면 가는데 한 사십 몇 분 걸릴 것 같아요. 자, 우선은 요거 가겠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다 타야 돼요 지금. 도저히 힘들어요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도착했고요. 요거 광명 칠 동. 아, 근데 차 진짜 많이, 와, 이렇게 차 막히는 금요일, 제가 금요일 차 막히는 건 알고 있고 당연히 알잖아요. 와, 근데 이거 너무 막히는데요. 이렇게까지 한 시간 언저리 걸릴 거라고는, 코스상 한 시간 코스가 아니에요. 철산 들렸다가 하, 여기 오는데 지금 여기 어, 광명동 빠졌나? 그래, 광명동 요거, 전 요걸 노리겠습니다. 요게 삼만 오천 원대 들어오면은 요거 갈래요. 아, 근데 어떻게 여기 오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지? 어, 대단한데?
풍무동 이것도 괜찮다. 흥덕지구로 올라가야 되는데 상암동, 아, 상암도 사만 오천 원 좀 멀긴 한데 상암도 상암도 좀 많이 멀죠? 우리 집까, 우리 집까지도. 아, 그리고 또 영동고속도로 올라가는 건 더 막히고 있어요. 맞네. 우리 집 쪽 가는 건 더 막히더라고요. 와, 오늘 진짜 차 많다 이러면서 왔거든요. 와, 근데 여기서 이제 한 콜 더 타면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. 아, 이거 곤란한데 이러면 광명 칠 통이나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칠 통이 삼만 오천 원 돼서 들어오면은 내 거다 하고 잡으면 될 것 같고, 아마 이쪽에서 뜬 걸 거거든요. 요 안에, 안에서 떴을라나? 주소를 안 찍어봐서. 근데 먹자상은 저 바깥쪽에서 떴을 것 같아요. 저쪽으로 우선 가고. 후, 날씨는 이제 많이 쌀쌀해졌네요. 와, 그래도 확실히 멀리 가는 콜은 가격 괜찮게 주는데, 뭐지? 풍무 오만 원 갈 바에는 상암 사만 오천 원이 낫죠? 없어졌네? 그래요. 저 다 똑같은 생각을 하는 거죠. 와, 콜은 많다 진짜. 진짜 좋긴 하네. 이, 이 느낌은 좋네. 이 느낌. 와, 콜 많다 이 느낌. 요거나 줘라 요거. 광명동 요거나 좀 올라서 들어오면 좋겠네요. 그냥 안전하게 집 근처로 가게. 인계동부터. 아, 하여튼 자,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아니면 막 부산 정도 줬으면 좋겠네요. 어차피 금요일인데. 대전도 괜찮고 천안도 좋고. 왜냐면은 천안은 지금 이 단계밖에 아니기 때문에 영업은 하고 있죠, 밤에. 자, 우선 콜 잡고 오겠습니다. 콜은 <laughs> 많아서 버스 타고서 쭉 가다 보면 하나는 주겠네요, 하나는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콜 잡아서 가는데 이번 것도 거의 한 시간 걸릴 것 같네요. 자, 계산동 갑니다. 계산동. 계산동이면은 아파트 단지가 많잖아요. 아파트 단지에서 콜이 나와서 저를 살려줄 겁니다. 분명 광명을 보내줄 거예요. <laughs> 광명을 누구 맘대로 보내줄지 모르겠지만 보내줄 거예요. 느낌 좋아요. 오늘 금요일이니까 될 수 있어요. 우선은 제가 여기 광교 더샵 내렸었는데 다시 절로 가야 되는데, 아, 그래도 오만 원, 육만 원 단가 시원시원하네요. 요즘 골라 타는 맛은 확실히 있어요. 짤짤이를 안 타고. 확실히 제가 요즘 느끼는 건데 아홉 시 넘어서는 카카오가 진짜 짱입니다. 계속 그래요. 단가가 이 시간대 몰리니까 카카오 단가가 다 높게 올라가 버리니까 에이아이 자체가. 그래도 아까 영동이 막혀서 여기서 영동 타고 가는 방법밖에 없거든요. 영동 타고서 저쪽에서 이제 외곽 타고 올라갈 것 같은데, 아, 차가 많이 막혔거든요.
좀 걸릴 것 같아요. 쳐볼까? 원래 잘 안 쳐보는데 쳐보죠 한번. 아, 차 너무 막혀요. 원래 여기서 계산 금방 가거든요. 이 시간대도 한 열 시니까 오십 분 때문에 원래 커트 되는 게 정상적인 건데 반월동 하나 들어오네. 계산동 구삼구 삼사, 계산동 구삼구 다시 삼사. 얼마나 걸려? 한 시간 칠 분. 그니까 아, 너무 많이 걸려요. 그리고 또 견인교대 제일 요쪽이네. 계양구청까지 좀 거리가 있네. 이망역 지나서 이렇게 가야 되니까. 자, 우선 요거 가고 이따 보시죠. 어떻게 잘 또 살아서 나가 볼게요. 잘 되겠죠 뭐, 금요일인데. <laughs> 입니다. 아까 좀 더 일찍 도착했어요. 한 시간은 안 걸렸어요. 근데 진짜로 환장하겠는 게 그 시흥아이씨에서 송내까지가 원래 여덟 시까지, 여덟 시 반까지 막히시는 거 알죠? 거기 엄청 막히잖아요. 지금도 막혀요. 와, 근데 거기 아시죠? 제일 가차선 사 차선 타면은 그 차 계속 쭉 빠져나갑니다. 항상 그 시흥아이씨에서 타실 때 가차선 타셔야 돼요. 가차선 안 타면은 아, 답이 없어요. 답이. 아시죠? 맨 끝에 타야 됩니다. 맨 끝에 사 차선. 아, 너무 힘들다. 그래도 오십 몇 분 걸린 것 같아요. 와, 그나마 거기가 와 진짜, 아니 무슨 열 시 사십 분인데 거기가 막힙니까? 환장하겠네. 그리고 지금 부평에서 석수 삼만 원 그냥 줘서 바로 타고 가거든요. 석수 간 다음에 석수에서 버스 타고 집에 가면 되니까. 와, 그래도 오만 원, 육만 원, 삼만 원, 우선 십사만 원. 역시 응? 운십 장, 어, 장원이란다. 원입니다. <laughs> 하여튼 우선 석수로 가고, 석수 도착하면 버스 있으니까 버스 타고 집에 가다가 뭐 콜 주면은 타면 될 것 같고, 아, 우선 석수로 넘어갈게요. 운이 진짜 좋네요. 석수까지는 얼마나 걸리지? 제가 원래 부평 여기 올 일이 별로 없죠? 안양이 원래 여기서 삼만 원대를 주긴 하는데 푸단도 켰거든요. 일하려고. 석수동, 석수역, 석수동하고 석수역하고 시간이 또 많이 차이 납니다. 이거는 외곽 타다가 뚝 떨어지면 되니까 삼십일 분 삼만 원 쏘쏘하네요. 그 거리는 좀 가까운 거리는 아니네요. 삼십 분이나 걸리면 그냥 한 이십오 분 걸린다는 건데, 아, 하여튼 근데 이 시간에도 <laughs> 시흥아이씨에서 장수가 막힌다는 거는, 장수 아이씨가 막힌다는 거는, 아, 노답이다 진짜. 오늘 교통 진짜 노답이네요. 자, 우선은 석수역 가서 다시 영상 켤게요. 석수역에서도 거기가 좀 조용한 곳이잖아요. 그래서 콜이 나올 확률이 많아요. 거기도 약간 이런 아파트는, 아파트도 좀 있고 하여튼 좀 조용하잖아요. 기사님들이 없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콜이 저한테 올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? 자, 석수에서 뵙겠습니다.
자, 원입니다. 도착, 도착했고 저쪽이 석수역인데, 지금 중요한 거는 지하철이 있느냐 없느냐지 콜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에요. 콜은 어차피 없어요. 지하철! 석수, 금천, 가락, 아, 금천으로 가는 거 이십 개? 아니구나. 사십이 분 거 타면 구로. 오케이, 딱이네요. 여기서 독산 가는데 한 사 분 걸릴 것 같은데 오 분? 하, 이 정도면 집바운드 아닙니까? 아, 그래도 세 콜 타서 십사만 원 찍고 열두 시 전에 집에 도착. 아주 깔끔한 금요일이네. <laughs> 이제 솔직히 돈 찍는 거는 포기를 했습니다. 어쩔 수 없잖아요. 방법이 없어요, 방법이. 자, 우선은, 우선은 여기서 마무리일 것 같은데, 뭐 진짜 콜 뜨면 당연히 다시 나타납니다. 콜 잡죠. 목배도 넣어야 되고 이제 넣긴 할 건데, 우선은 안전하게 집으로 가는 게, 버스 있을 때 괜히 여기서 어정쩡한 거, 만약에 제가 안양 가는 거 이만 원 잡고 가도 그 뭐지? 택시 타야 되게 되면은 어차피 돈 만 원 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 분위기상에서는 그냥 집으로 당연히 들어가는 게 낫고, 우선은 집 쪽으로 가다가 콜 뜨면 또 나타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수고하셨어요. 이 정도면은 그래도 깔끔했던 것 같아요. 일곱 시 좀 넘어서 나오긴 했는데 콜이 일찍부터 좀 잡으면 좋은데 일찍부터는 진짜 안 들어오네요. 그래서 한 여덟 시 반 넘어서 시작해서 열한 시 반, 지금 이제 옆에 이 화면이 꺼졌는데 열한 시 반, 세 시간 요 정도면 깔끔은 한데, 게다가 집까지도 바운드도 바로 옆이고. 자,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. 제가 또 나타났으면 좋겠네요. 저도 독산이나 이런 데 잡고서. 자, 이따 보세요. 안양 말고 독산은 당연히 갈 수 있습니다. 거긴 버스가 있어서. 그리고 가산동 갈 수 있고, 아니면 안양동, 박-, 박달동도 갈 수 있고, 일직동, 광명은 다 갈 수 있고, 버스 있으니까. 근데 여기 아파트 단지 콜이 운 좋으면 나올 수도 있는데 <laughs> 흐흥이죠. 그저 웃지요. 아, 소하동이 여기서 일 점 오 미터 아주 가깝죠. 자, 우선 여기서 인사는 드릴게요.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. 요즘 콜을 잘 타고 싶어도 탈 수가 없고, 금요일인데도 솔직히 일은 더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더 할 용기도 안 나네. 용기도. 아직 저는 밤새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자, 그럼 우선 안녕! 나타났으면 좋겠네요. 원입니다. 이제 집 앞에 도착했고요. 열두 시고 깔끔하네요. 아, 근데 이거 정말 힘들긴, 왜냐면 제가 여기저기 전화 좀 해봤거든요. 전화해봤는데 다들 세 콜 네 콜 탄 게 끝이고 이제부터 다들 삥을 타신다네요. 멀리는 차마 못 나가겠고. 저도 오면서 봉담, 화성, 봉담 들어오고 분당 들어왔고, 또 어디 삼만 원짜리 미아도 들어왔고, 뭣도 들어오고 뭣도 들어오고, 제일 그나마 아 이건 가, 갈까 고민했던 게 이제 목감, 목감 이만 오천 원, 목감 이만 오천 원, 이만 원에 갔다가 거기서 만 원, <laughs> 그러니까 만 원 버는 거. 근데 목감은 가까우니까, 그리고 만 원이면 집에 확실히 올 수 있는데 이만 오천 원이면은 그래도 만 원은 버니까 갈까 했는데, 아, 만 원 벌려고 가기는 어차피 너무 집이어가지고 안 갔는데, 하여튼 그 정도 들어오고 콜이 계속 들어는 와요. <laughs> 신기하네요. 콜은 계속은 들어오고, 자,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진짜 마무리하고요. 고생하셨고요. 내일도, 내일 어쩌지 일찍부터 나올까요? 내일, 내일 깝깝한 세상이네요. 깝깝한 세상. 근데 저희뿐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다 힘드시니까, 대리기사님들 뿐이 아니라, 아, 그래서 더 깝깝한 것 같아요. 차라리 저희만 힘들면은 그나마 어떻게 다시 희망이라도 보이는데 전부 다가 힘드니까. 아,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